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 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마터면 작년에 결혼할 뻔했던 삼십 대 여성이에요. 살다 보면 천만 다행이라고 생각하게 되는 일이 있잖아요. 저에게는 결혼을 포기한 게 그 경우였어요. 스물다섯 살 때의 일이에요. 당시 극작가가 되는 게 꿈이었던 저는 문예창작과를 졸업하고 영세한 출판사에서 편집 보조 일을 하고 있었어요. 시간이 날 때마다 대학로에서 연극을 보곤 했는데 그날은 연극이 늦게 끝난 데다 날씨까지 제법 추워서 큰맘 먹고 택시를 타게 됐죠. 택시 안이 따뜻해서 깜박 졸다가 일어났는데 집에 와보니 핸드폰이 없지 뭐예요. 순간 너무 당황해서 발만 동동 굴렀죠. 그러다 집 전화로 제 핸드폰에 전화를 걸었어요. 누구든 받기를 바라면서요. 다행히 젊은 남자가 전화를 받더군요. 전 부랴부랴 핸드폰을 찾으러 약속 장소로 향했어요. 도착해보니 대학생 정도로 보이는 남자가 제 핸드폰을 들고 있더군요. 그제야 전 가슴을 쓸어내렸죠. 제가 핸드폰 주인이라고 말하자 남자는 핸드폰을 건네주었어요. 한파주의보까지 내린 날 밖에서 절 기다린 탓에 남자의 얼굴과 손이 빨갛게 얼어있더라고요. 미안한 마음에 전 사례를 하겠다고 했고 남자는 한사코 사양을 하더군요. 그래도 이 추운 날 저 때문에 나온 사람을 어떻게 그냥 보내요. 그래서 따뜻한 커피라도 사겠다고 했죠. 그렇게 저는 처음 본 남자와 함께 카페로 들어갔어요. 별 다른 뜻 없이 그저 감사 표시만 하려고 앉은 자리였는데 얘기를 나눠보니 처음 만난 사이치곤 잘 통하더라고요. 그래서 헤어질 땐 핸드폰 번호까지 교환했어요. 이 남자가 바로 저와 결혼할 뻔했던 남자친구예요. 대학생처럼 보였던 그는 알고 보니 컴퓨터공학과 대학원생이더라고요. 당시 남친은 대학에서 로봇 프로그램 연구를 하고 있었어요. 제 주변엔 공대 출신이 없어서 전 남친이 하는 일이 신기했고 남친 역시 희곡을 쓰는 저를 신기해했죠. 전공 분야가 달라서인지 우린 자신과 다른 상대에게 호감을 갖게 되었어요. 하지만 남친은 연구실에서 살다시피 했고 그러다 보니 자주 볼 수 없어서 우리 사이엔 별 진전이 없었어요. 저는 이대로 시간만 보내면 관계가 흐지부지 될 것 같아서 먼저 남친한테 사귀자고 말했죠. 남친은 제 고백에 당황한 듯 했지만 이내 그러자고 하더군요. 그날부터 우리는 연인이 되었어요. 서로 바빠서 자주 만나지는 못했지만 크게 싸우는 일 없이 무려 오 년을 만났죠. 그러는 사이 남친은 석사를 마치고 박사 논문을 준비하게 되었어요. 우린 딱히 결혼 약속을 한 건 아니었지만 오래 만나다 보니 자연스럽게 결혼까지 이어지는 분위기였어요.
그러다 결혼 적령기에 다다르자 우리 결혼은 거의 기정사실화 되어갔죠. 양가 부모님은 오 년 동안 사귄 우리를 예비 사위와 예비 며느리로 생각하셨고 때 되면 결혼시킬 생각을 하고 계셨죠. 그리고 얼마 뒤 우린 어른들 뜻에 따라 상견례를 앞두게 되었어요. 하지만 어른들과 다르게 전 조금 고민이 되는 부분이 있었어요. 남친 때문이었죠. 결혼해 살자면 수입이 있어야 하는데 말이 좋아 박사지 그동안 공부만 하느라 그때까지도 벌이가 거의 없었거든요. 남친 집에서는 당신 아들이 자리 잡을 때까지는 경제적 지원을 해주겠다고 했지만 제 입장에선 달갑지 않았어요. 시댁에서 돈을 받아 생활을 해야 한다니 아무리 생각해도 내키지 않았죠. 그래서 전 슬쩍 남친한테 결혼은 우리 힘으로 살 수 있을 때 하는 게 낫지 않겠냐고 고민을 털어놨어요. 지금껏 부모한테 지원받으며 살아온 남친은 제 고민을 이해 못하더라고요. 제 친한 친구들마저도 시댁에서 돈을 대주겠다는데 뭘 그렇게 예민하게 구냐고 하더라고요. 주변에서 그런 소리를 들으니 제가 괜한 걱정을 하는 건가 싶기도 했어요. 그리고 드디어 상견례 날이 다가왔죠. 장남도 아직 미혼인 남친 집에선 저를 딸처럼 귀하게 여기겠다며 몸만 와도 된다고 다정하게 말씀하셨어요. 저희 부모님은 그 말에 안심하셨고요. 그렇게 상견례 자리가 무르익어가자 본론으로 들어가게 되었어요. 예비 시부모님께서는 신혼집은 이미 오래전부터 마련되어 있으니 집 걱정은 말라고 하셨어요. 얘기를 들어보니 예비 시부모님께선 서울에 삼십 평대 아파트를 사두시면서 아들 중 먼저 결혼하는 쪽에 주자고 일찌감치 마음을 정했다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로또가 당첨된 기분이었어요. 남친을 통해 시부모님이 부동산을 제법 가지고 계시다는 얘기는 들었지만 자식한테 줄 아파트까지 준비되어 있을 거라곤 생각도 못했거든요. 저도 사람인지라 기분이 좋았죠. 그날 결혼은 사 개월 뒤에 하기로 정했고 양측 모두 결혼 준비에 들어갔어요. 그런데 뜻밖의 복병이 나타났지 뭐예요. 저는 물론 저희 부모님까지도 그로 인해 혼란에 빠지고 말았죠. 당시 미혼이던 남친 형이 갑자기 결혼 발표를 한 거예요. 안 그래도 아픈 손가락이던 나이 많은 장남이 결혼을 한다고 하니 시부모님께선 세상을 다 얻은 것처럼 기뻐하셨죠. 그때까지는 저도 의지할 형님이 생겨서 나름 다행이다 싶었어요. 그렇게 예비 형님이 인사를 하러 집에 오는 날 저도 초대를 받아 남친 집에 갔어요.
여기서 잠깐 남친의 형을 소개하자면 공부를 잘하는 동생과 달리 형은 뭐 하나 제대로 하는 게 없는 사람이었죠. 직장도 몇 개월 다니단 때려치고 사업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 접기 일쑤였고요. 그런데 그런 사람이 어떤 여자를 결혼 상대자로 데려왔는지 아세요? 하프를 전공한 독일 유학파였죠. 거기다 무려 대학 교수씩이나 되는 여자였어요. 다들 입이 떡 벌어졌죠. 특히 어머님은 입꼬리가 하늘까지 올라갈 판이더라고요. 그럴만했죠. 그런 고스펙의 여자가 당신 큰아들한테 가당키나 한가요? 근데요, 솔직히 전 좀 걱정이 됐어요. 저랑 비교되는 예비 형님의 고스펙도 그렇고 왠지 찝찝한 부분이 있다랄까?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여자의 촉이었죠. 그리고 그 원인 모를 걱정은 얼마 뒤 현실이 되었어요. 어머님이 저와 예비 형님을 차별하기 시작했거든요. 어머님이 온 가족이 바람이라도 쐬러 나가자고 하셔서 주말에 시댁에 모이게 됐어요. 저랑 예비 형님도요. 차 두 대로 나눠 타고 과천 대공원으로 향했죠. 어머님은 새벽부터 준비했다며 도시락을 꺼내셨고 그 음식들을 본 순간 저도 모르게 인상을 찌푸리고 말았어요. 어머님이 준비하신 음식엔 공통적으로 새우가 들어있었거든요. 문제는 제가 갑각류 알레르기가 있어서 새우를 못 먹는다는 거였죠. 의외였죠. 분명 어머님께서는 제가 갑각류를 못 먹는 걸 알고 계셨거든요. 하지만 잠시 뒤 저는 그 이유를 알 수 있었어요. 예비 형님이 가장 좋아하는 게 새우였더라고요. 음식 가지고 차별하는 게 세상에서 가장 치사한 건데 설마 일부러 그랬겠나 했죠. 할 수 없이 전 고픈 배를 과일로 채우며 서운한 티를 내지 않으려 애썼어요. 하지만 저의 노력도 길게 가지는 못했죠. 예, 그거 이따 후식으로 먹으려고 싸운 건데 네가 다 먹으면 어쩌니? 도끼 눈을 뜨고 절 타박하는 어머님 탓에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눈물을 흘렸거든요. 제가 우는 바람에 식구들은 당황했고 그제서야 남친은 제가 알레르기 때문에 과일 외엔 먹을 게 없었다는 걸 알아챘죠. 남친의 말을 들은 어머님은 호들갑을 떨며 그러셨어요. 예, 내가 미처 몰랐다. 난 그저 네가 조개나 게 정도 못 먹는다고 생각했지. 그리곤 지갑을 제게 건네시더군요. 공원 편의점에 가서 먹고 싶은 거 사 먹고 오라고요. 아, 정말 눈물나게 서운하더라고요. 당장이라도 자리를 박차고 집에 가버리고 싶을 정도로요.
아무 말도 못하고 있는 제게 남친은 커피라도 마시고 오자며 절 데리고 나섰어요. 저는 쌓인 감정의 화살을 모두 남친한테 쏘아대며 예비 형님이 나타난 뒤로 어머니가 차별을 하신다고 말했죠. 제 말에 남친은 불같이 화를 내더군요. 자기 부모님을 흉봤다 이거죠. 결국 우린 대공원 한복판에서 언성을 높이며 말다툼을 했어요. 마음 같아선 남친 가족들이 알건 말건 집으로 가버리고 싶었지만 그건 예의가 아닌 것 같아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서 있었죠. 근데 하필 이런 제 모습을 예비 형님이 본 거예요. 저는 예비 형님이 가족들에게 말하지 않을까 걱정이 됐어요. 그래서 억지로 남친과 화해를 하곤 가족들이 있는 자리로 갔죠. 그런데 제 우려와는 달리 형님은 아무 일 없는 것처럼 굴더라고요. 다행이라고 생각했죠. 그런 저를 향해 형님은 살짝 미소까지 지어 보이더군요. 말 안 했으니 걱정 말라는 신호 같았어요. 전 창피하기도 하고 민망하기도 해서 겸연쩍게 웃어 보였고요. 그렇게 식사를 마치고 자리를 정리하는데 예비 형님이 다가왔어요. 자기 때문에 밥도 제대로 못 먹어서 어쩌냐며 미안하다더군요. 어머님이 대놓고 자신한테 호의적으로 대하시는 것 같아 부담스럽고 그래서 저한테 더 미안하다고요. 그 말을 들으니 제가 그동안 예비 형님을 질투하고 샘냈던 게 창피했어요. 좀 참을 걸 그랬다 생각했죠. 그날 이후 저와 형님은 급격히 사이가 가까워졌고 곧 한 집 며느리가 된다는 공통점 때문에 끈끈한 사이가 되었어요. 벌써 형님과 동서가 된 듯 둘만 따로 만나 식사를 하거나 쇼핑도 하고 사적인 얘기까지 터놓는 사이가 됐죠. 한 번은 제가 극작가를 목표로 글을 쓰고 있다고 말했더니 어머, 멋지다. 어쩐지 동서 보는데 예술하는 사람 같았어. 원래 같은 계통끼린 통한다고 하잖아. 그 말에 저는 형님한테 인정이라도 받은 것 마냥 기뻤어요. 어느새 우린 서로의 예비신랑보다도 가깝게 지내게 되었어요. 하지만 사이가 너무 좋아도 안 좋은 점이 있더라고요. 그날은 남친과 식장을 알아보기로 한 날이었는데 예비 시댁에서 장남이 먼저 식을 올리는 게 맞다며 저희 결혼을 미뤘으면 한다는 얘기를 하더군요. 상견례까지 모두 끝난 마당에 날짜를 미루다니 황당하고 어이가 없었죠. 한편으론 부모 입장에선 장남의 결혼을 서두르고 싶겠다는 생각도 들더군요. 게다가 예비 형님이 나이가 있어서 내가 양보하는 게 맞겠다 싶었어요. 그래서 그러겠다고 했죠. 그런데 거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상견례 때 저희한테 주시기로 한 아파트도 아주버님한테 주기로 했다며 저한테 이해 좀 해달라고 하지 뭐예요.
남친은 이렇게 다 뺏기고도 나한테 이해하라는 말뿐이더라고요. 어이가 없어서 정말. 이쯤 되자 저는 이 결혼 자체를 하고 싶지 않아졌어요. 애당초 부모 능력으로 결혼하려고 했던 것부터가 잘못이었죠. 그래서 전 그냥 이 결혼을 그만두자고 말했어요. 그제서야 남친은 큰일이라도 난 듯 저를 달래고 설득하느라 애를 쓰더군요. 하지만 제 마음은 바뀌지 않았죠. 그렇게 집에 돌아온 저는 차마 부모님께 파혼 얘기를 꺼내지 못했어요. 그러던 중에 어머님한테 전화가 왔어요. 석호한테 얘기 들었다. 너 정말 이 결혼 안 할 거니? 아니면 아파트 뺏겼다고 시위하는 거야? 어머님, 처음부터 부모님께 손벌리며 하는 결혼 달갑지 않았어요. 저희 의사보다 부모님 결정에 휘둘리는 것도 더 이상 못하겠어서 석호 씨한테 그만하자고 한 거고요. 그래? 그럼 니 뜻 잘 알겠다. 이 결혼은 네가 깼다는 거 잊지 말거라. 어머님은 일방적으로 전화를 끊었어요. 황당해서 말도 나오지 않더군요. 어머님과의 통화를 끝으로 결혼 얘기는 없던 일이 돼버렸죠. 저는 부모님께 모든 사실을 얘기했어요. 딸이 파혼하게 된 것도 충격적인데 장남 결혼에 눈이 멀어 한순간에 태도를 바꾼 예비 사돈한테 부모님은 실망하셨죠. 그러면서도 차라리 식 올리기 전에 사돈의 민낯을 알게 돼서 다행이라며 애써 좋은 쪽으로 생각하시려는 것 같았어요. 저도 그렇게 생각하려 노력했고요. 가끔은 내가 좀 참았으면 어땠을까 그런 생각도 조금은 했지만요. 하지만 어머님과의 통화를 생각하면 그만둔 게 잘한 일이란 생각도 들었죠. 그렇게 일주일쯤 지났을까? 파혼 소식을 들은 형님이 전화를 했더라고요. 파혼 소식 들었어. 혹시 우리 때문이야? 아니에요. 제가 석호 씨네랑 맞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그래도 동서, 나는 마음이 편치가 않네. 저 신경 쓰지 마시고 결혼 준비 잘하세요. 결혼식은 못 가겠지만 나중에 우리끼리는 얼굴 보고 그래요. 전 그렇게 예비 형님과 통화를 마쳤어요. 그렇게 전 파혼을 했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와 직장 생활과 습작을 이어갔어요. 그렇게 한 달 정도 시간이 지났을 무렵 남자친구한테 전화가 왔지 뭐예요. 술을 얼마나 마셨는지 혀가 꼬였더군요. 저는 이러지 말라고 차갑게 말하곤 전화를 끊었어요. 그랬더니 잠시 뒤에 남친의 친구한테 전화가 왔더라고요. 남친이 저와 헤어진 뒤로 논문도 못 쓰고 술에 빠져 산다고 했죠. 그 말에 저는 바보같이 애써 닫은 마음을 다시 열고 말았어요. 오 년을 만났는데 어떻게 하루 만에 관계를 끊는다는 것 자체가 무리였죠.
저는 남친이 있는 포장마차로 달려갔어요. 안 본 사이에 수척해진 남친을 보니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남친은 절 보자마자 와라 끌어안고는 아이처럼 엉엉 울었어요. 그 모습에 저도 덩달아 울고 말았고요. 그날 이후 우리는 양가의 비밀로 하고 다시 만나기 시작했어요. 형님에겐 살짝 얘기를 할까 하다가 남친 어머님이 알면 그거대로 형님이 곤란할 것 같아 참았죠. 그렇게 비밀 연애는 한동안 이어졌고 그런 가운데 남친 형의 결혼식 날이 되었어요. 저는 비록 참석할 수는 없었지만 형님한테 결혼 축하 문자를 보냈어요. 하지만 일주일이 지나도 단문은 오지 않았어요. 정신 없어서 기억을 못하나 보다 했죠. 그러던 차에 남친으로부터 형님 내외가 신혼여행에서 돌아왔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전 형님한테 전화를 걸었죠. 하지만 전화를 받지 않더라고요. 걱정스러운 마음에 형님한테 무슨 일이 있냐고 남친한테 물었죠. 그랬더니 자긴 잘 모르겠다고 하는 거예요. 사실 따지고 보면 별일은 아니지만 왠지 기분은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친구와 통화 중에 이 얘기를 했더니 이미 파혼한 사람인데 껄끄러워서라도 거리를 두고 싶은 거 아니겠냐더군요. 듣고 보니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직 형님은 남친과 제가 다시 만나는 것도 모르니까요. 사실 남친과 다시 만나면서 언제 양가에 알려야 할까 고민 중이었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전 논문을 쓰느라 지쳐있는 남친한테 주려고 영양제를 사러 백화점에 들렸죠. 주말이라 인파에 치여 진이 다 빠졌어요. 그래서 잠깐 쉴 겸 카페에 들렀죠. 그런데 거기에 형님과 어머님이 있지 뭐예요. 죄 지은 것도 없는데 저는 얼른 몸부터 숨겼어요. 그런데 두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두 사람 대화에 귀를 쫑긋 세웠죠. 가만히 듣자 하니 글쎄 제 얘기를 하지 뭐예요. 말이 나왔으니 말인데 걔 조건이 어디 우리 석호한테 내밀 조건이니? 너 정도는 돼야 나도 우리 아들이 아깝다는 생각을 안 하지. 안 그러니? 예상했던 일이지만 어머님은 절 깎아내리기에 바쁘시더군요. 그런데 충격적인 건 그 다음이었어요. 그렇죠. 인물이며 학벌이며 그 여자에 비하면 도련님이 한참 아깝죠. 게다가 결혼하면 글 쓴다고 집에 들어앉을 생각이던데. 하마터면 도련님만 뼈 빠지게 고생할 뻔했어요. 아, 정말 배신감 장렬이더군요. 제 앞에선 그렇게 살갑게 굴더니 어머님 앞에서 제 욕을 저렇게 할 줄 몰랐어요. 그때였죠. 남친이 카페로 들어왔어요. 왔니, 우리 박사 아들?
어머님은 남 들으라고 소리치더군요. 그런데 잠시 뒤 한껏 차려입은 늘씬한 여성이 그 테이블로 가지 뭐예요. 형님은 그 여자를 어머님과 남친한테 인사시켰어요. 전에 말씀드렸던 제 후배예요. 인사해. 여긴 우리 어머님, 그리고 도련님. 어머나, 곱게도 생겼다. 외국에서 바이올린 전공했다면서요. 어쩜 우리 집 며느리들은 고상한 음악가들만 있네. 며느리? 순간 잘못 들었나 했어요. 이미 전부터 얘기가 오갔는지 네 사람은 꽤 다정해 보이더라고요. 바빠서 씻을 시간도 없다던 남친은 아주 때 빼고 광까지 내고 나왔더라고요. 뒤통수를 세 개 한 대 맞은 기분이었어요. 이런 인간한테 준다고 영양제까지 산 제가 한심하더라고요. 전 그 길로 남친이 있는 테이블로 갔어요. 절 보자 다들 귀신을 본 얼굴이더라고요. 자, 자기야, 여긴 어떻게... 남친은 말까지 더듬더라고요. 일단 저는 어머님께 인사부터 했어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어머, 내가 여긴 왜 왔니? 왜 오긴요. 백화점에 쇼핑하러 왔죠. 누가 들으면 백화점이 어머니 건 줄 알겠어요. 쇼핑하러 왔으면 쇼핑이나 해라. 괜히 남의 일에 신경 쓰지 말고. 네, 저도 그러고 싶네요. 그런데요, 어머님. 남의 일은 아니라서 한 말씀 드려야겠네요. 저 어머님 아들이랑 다시 만나고 있어요. 하도 다시 만나달라고 징징대서 거지 동냥 주는 심정으로 만나주고 있다고요. 제 딴에 논문 때문에 힘든 사람 매정하게 끊으면 나중에 제 탓할까봐 참았는데요. 더 이상은 안 되겠네요. 꼴에 양다리까지 걸치려 들어? 서른 넘도록 집 밥벌이도 못하는 남자. 그래도 사람은 착한 것 같아 만나줬더니 착하긴 개뿔, 인성도 개판이네요. 저런 건 재활용도 안 되겠어요, 어머님. 그래서 제가 차려고요. 아참, 그리고 형님, 아니 지연씨, 내 앞에선 그렇게 시집 욕을 하더니 어쩜 그렇게 연기를 잘하세요? 가진 거라곤 돈밖에 없는 무식한 것들이라더니 그쪽이랑 딱이네요. 그리고 너 제발 전화 좀 하지 마. 무슨 남자가 그렇게 구질구질하니? 끝으로 오 년 사귄 정으로 충고 하나만 하겠는데 너 인생 그따위로 살지 마. 내가 다 쪽팔린다야. 저는 들고 있던 영양제 백으로 남친의 뒤통수를 세 개 한 대 치고는 그 자리를 빠져나왔어요. 제 뒤로 세 사람이 옥신각신하는 소리가 들리더군요. 그러거나 말거나죠. 사고는 예고 없이 터진다더니 전 그날 제대로 사고를 치곤 집에 돌아와 두 다리 쭉 뻗고 잠들 수 있었어요. 역시 앙금은 속에 담아두고 살면 안 되는 거였어요. 얼마 뒤 저는 전남친에 대한 소식을 들을 수 있었어요. 글쎄 하프를 전공했다던 유학파 형님은 하프는 구경도 못한 강원도 산골 출신이더라고요. 게다가 대학 교수는커녕 상고 출신의 사채업자 사무실의 경리였고요.
전 남친 엄마는 사기 결혼이라며 길길이 날뛰었고 혼인 무효 소송까지 벌였는데 알고 보니 그게 전부 아파트에 눈이 먼 장남이 꾸민 짓이었다지 뭐예요. 아주 뒤통수를 제대로 맞은 거죠. 참, 박사 논문을 준비하던 전 남친은 논문 표절로 논문 심사에서 탈락했다더군요. 하여간 그놈의 찌질함은 어디가 끝인지. 그 일이 있은 뒤 저는 연애와 결혼은 뒷전으로 하고 직장과 작품을 쓰는 데만 온 힘을 다했어요. 그 결과 일 년이 지난 지금 저는 직장을 그만두고 연극판에 있어요. 극작가가 된 건 아니고 현장에서 뛰면서 생생한 글을 쓰고 싶어 내린 결정이었죠. 하루하루 시간과 싸우며 머리를 쥐어뜯는 게 일상이지만 그래도 전 행복해요. 아직은 앞날이 캄캄하지만 이 길을 따라가다 보면 제가 원하던 그곳에 도착할 것 같거든요. 왜 그러잖아요. 작가들에게 상처는 훈장과 같다고요. 그런 의미에서 전 지금 가슴에 훈장을 달고 꿈을 향해 달리고 있어요. 가끔은 지난 연애가 떠올라 감정이 복잡 미묘해지기도 하지만 그 역시 제겐 쓸거리가 되기에 잘 묵혔다가 역작으로 승화시키려고 해요. 지긋지긋했던 순간이 추억이 되길 기다리면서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